아, 소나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맞습니다. 깊은 해저에다가 hydrophone array를 쭉 설치했어요. 적인 소련이 모르게 그걸 매설했다는 거는
잠수함 입장에서는 소음 발생을 어떻게든 억제해야 할 텐데요.
잠수함 사령관 하셨던 제독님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오.
화장실 갔다가도 물을 바로 내리지 않는다고 하는데 진짜입니까?
음.
물어봤더니
소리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잠수함 얘기를 저희가 계속하고 있는데, 소리를 듣고 군사적으로 쓸 때 저희가 많이 접한 것이 이 소나, 음파 탐지기라는 걸 굉장히 많이 들어봤는데, 이게 뭐 함정에도 다 실리고 굉장히 중요한 무기체계를 구성하는 요소인데요.
네. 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능동 소나랑 수동 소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무엇인지 뭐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수동 소나라고 하면요, 우리 어렸을 때 수건으로 눈 가리고 귀로 소리를 듣기만 하잖아요.
음.
그리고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를 듣고 쫓아갑니다. 이거는 제가 아무 소리를 낸 게 아니고 듣기만 했기 때문에 패시브한 거죠. 그래서 표적이 낸 소리를 듣고 그 표적의 위치와 방위를 탐지하는 소나를 수동 소나, 영어로는 passive sonar라고 하고요.
그죠.
능동 소나는 능동적으로 제가 소리를 냅니다.
음.
소리를 내고 그 소리가 표적을 맞고 반향돼서 능동적으로 소리를 듣고 받았기 때문에 그건 능동 소나라고 하는데, 이 능동 소나는 다시 세 가지로 나뉩니다.
네네.
하나는 내가 소리를 쏘고 그 소리를 내가 듣는 경우, 이거는 단상태, monostatic sonar라고 하고요.
음, 네네. 단상. 네네.
제가 소리를 내고 그 소리를 표적이 맞고 우리 최 박사님이 들으면, 최 박사님과 저는 두 개잖아요.
아, 네.
양상태, bistatic sonar라고 하고, 요즘은 이제 다 정보 융합 쪽으로 가서 이제 다중 센서들을 이용하잖아요.
양상. 네네네.
막 센서들을 흩뿌리고 그 센서들에 다 들어온 정보를 융합해서 가는 multistatic, 다중 상태 소나라는 얘기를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능동 소나는 그렇게 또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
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아, 근데 이 능동 소나 하면은 이 아무래도 영화에 대한 것이 간접 체험으로 아주 기억에 남아있기 때문에 제 기억에는 이 잠수함 영화 중에 대표적인 게 이 차 세계대전 당시를 묘사한 다스보트, 그러니까 우리 말로는 특전 유보트로 번역된 그 영화가 기억에 남는데요.
네.
아, 거기서는 띵, 띵 하는 그게 아주 특징적인 음으로 남아있어요. 저 당시에 소나는 저런 소리가 났을지 모르겠는데 요즘 능동 소나가 쏘는 소리도 저런가요?
아니죠.
<laughs> 아, 아닙니까?
지금 저 영화에서 나온 소리는 씨더블유라고 하는 Continuous Wave, 그러니까 single frequency의 소리입니다.
네.
그래서 띵 하는 소리도 짧게 쓸 수가 있고 길게 쓸 수가 있는데, single frequency를 썼을 때 가장 큰 단점은 분해능이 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아. 네. 아, 네.
근데 그거 이외에도 요즘은 Frequency Modulate Signal에 의해서 리니어를 붙이면 엘에프엠 시그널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저주파로 시작했다가 끝날 때는 고주파로 시작하는 거죠.
음.
뭉 이런 소리.
아, 그렇게 여러 주파수를 한꺼번에 보내는군요.
네, 네. 근데 시간에 따라서 음 이런 소리 하면은 주파수가 여러 주파수 한 번에 가는 거죠.
네.
이런 주파수를 쏘게 되면 저희가 나중에 필터 중에 matched filter라는 걸 쓰게 되면 표적의 신호가 굉장히 클리어하게 탁탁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단점은 표적의 움직임이 있을 때는 주파수 shift인 도플러라는 게 생기는데 광대역 신호를 쏘게 되면 이 도플러를 보기가 힘들어져요.
그렇죠. 우리 도플러 효과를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면은 왜 기차가 올 때랑 갈 때랑 소리가 다르잖아요. 빵 하면서 이제 올 때는 점점 주파수가 <laughs> 높아지고 멀어질 때는 주파수가 낮아지는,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사실 주파수가 좀 변하거든요. 그게 도플러 효과고, 그걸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 물체의 움직임을 갖다가 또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아, 이렇게 쏘면은 그 도플러 효과가 안 보이기 때문에 단점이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오.
근데 아까 처음에 말했던 씨더블유 신호는 single frequency이기 때문에 걔는 분해능은 떨어지지만 도플러를 보는 데는 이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active sonar를 쏠 때는 어떤 식의 음원의 소리를 쓸지에 따라서 또 모든 성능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어, 제가 또 들은 게 이런 소나 음탐기를 갖다가 옛날에는 선체 고정식으로 붙여서 이제 들었는데 요즘은 또 예인 소나를 많이 쓰더라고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리고 하이드로폰 하나만 매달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여러 개를 쭉 배열해 갖고 선배열한 예인 소나를 갖다가 많이 쓴다고 제가 들었는데 왜 그런 장치를 쓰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사람의 어, 귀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네.
사람의 귀는 왜 두 개가 있어요, 최 박사님?
어, <laughs> 어, 두 개가 있어야 우리가 방향을 감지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양쪽이 들리는 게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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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귀는 소리가 공기 중에서는 일 초에 한 삼백삼십에서 삼백사십 미터 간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이쪽에서 저를 부르면 뭐 예를 들어서 최 교수 그러면 제가 고개를 이렇게 돌립니다. 그게 이쪽 귀로 소리가 먼저 들어오고 미세한 시간차를 갖고 이쪽 귀에 소리가 들어오는 거예요.
아,
따당 치기 때문에 고개가 일로 돌아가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신호 처리가 되고 있는 거죠. 만약에 귀가 손가락 끝에 있다면 훨씬 더 방향을 잡기는 쉬울 수가 있어요. 우리가 물속에서 똑같이 hydrophone을 하나 쓰느냐, 두 개 쓰느냐, 백 개를 쓰느냐에 따라서 hydrophone 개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소리의 방향성은 획기적으로 성능이 증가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array를 설계할 때에서 있어서 hydrophone의 간격의 가장 이상적인 것은 음파의 파장의 이분의 일 정도 크기예요.
음. 아, 그렇겠네요.
그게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그러면 물속에서는 소리가 일 초에 천오백 미터를 가는데 일 헤르츠의 한 파장은 천오백 미터이기 때문에 칠백오십 미터를 이격시켜 놔야지만 방향성을 제대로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음.
십 헤르츠는 칠백오십 미터의 십분의 일이니까 칠십오 미터. 백 헤르츠 신호는 칠 점 오 미터를 이격시켜야 됩니다. 그럼 칠 점 오 미터를 이격시킨 하이드로폰을 백 개를 깐다 그러면 몇 미터가 필요해요?
음.
칠백오십 미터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기존에 있는 배에 붙이는 길이를 갖고는 저주파 정보를 받아내기 힘들기 때문에 예인을 하면서 길게 끌고 가는 그런 어레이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 귀를 여러 개 쫙 <laughs> 늘어뜨리면서 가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저거를 끌게 되면 군함들이 기동력이 성이 많이 떨어져요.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사실 굉장히 어렵고 힘든 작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그리고 이런 물속에서 소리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는 것처럼 밤에는 소리가 이렇게 휘어지고 낮에는 이렇게 휘어지는 그런 게 물속에서도 굉장히 심하게 일어난다고 들었어요.
아, 맞습니다. 네, 네, 네. 물속이 더 심하죠.
어, 그렇죠.
네, 네. 소리는 매질에 따라 모든 매질이 마찬가지입니다. 온도가 높은 쪽에서는 음속이 빠르고요.
그죠.
온도가 낮은 쪽에서는 속도가 느립니다.
음.
그러면은 제가 이 같은 파면에 소리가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이쪽에 뜨거운 물이 있고 이쪽에 차가운 물이 있으면 이쪽은 빨리 가고 이쪽은 천천히 가겠죠.
네네.
이렇게 틀어집니다. 그럼 방향이 이렇게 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이쪽에 따뜻한 물이 있고 이쪽에 찬물이 있다면 음파가 쭉 가면서 이렇게 굴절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고등학교 때 수온약천이라고 배우셨죠? 수심에 들어감에 따라서 온도가 점점 점점 낮아졌다가 특정 수심이 되면 다시 이제 온도가 증가하기 시작하는데, 온도가 높은 쪽에서 소리가 빠르고 온도가 낮은 쪽에서 소리가 낮기 때문에 그 수온 구조와 상당히 유사한 모양의 음속 구조를 갖게 됩니다.
네네네. 음.
그거에 따라서 음파에 굴절되는 양상이 다 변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아, 네.
그래서 빨간색은 소리가 잘 전파되는 쪽이고 파란 쪽은 음파가 전파되지 않는 쪽이에요.
아,
그래서 저거에서 소리가 전파되기 때문에 잠수함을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파란색 쪽에 있어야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잠수함을 잡고자 하는 사람은 빨간색 쪽에 잠수함에 위치하기 위해서 음원의 위치를 변경시켜야겠죠.
그러게요. 아, 그렇겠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수중에서의 음파를 이용하는 거는 소리에 대해서는 이해뿐만 아니고 해양 환경에 대한 완벽한 이해가 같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야, 그런 거 연구하시느라 정말 힘드시겠어요, 교수님도.
그래서 머리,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머리카락이 빠졌는데. <laughs>
잠수함이라는 게 워낙 중요한 전략 무기다 보니까 이 잠수함 하나하나의 움직임을 탐지하는 게 정말 중요한 미션이었다고 제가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미국과 소련이 냉전 시대부터 수중에서 잠수함을 탐지할 수 있는 진짜 수많은 음파 탐지 시스템을 구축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최 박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소서스라고 합니다.
음, 소서스.
소서스가 미국하고 러시아가 예전에 군사력 갖고 경쟁을 가장 심하게 하고 있었을 때 영국하고 그 대서양 끝에 있는 그린랜드하고 깊은 해저에다가 hydrophone array를 쭉 설치했어요. 근데 그게 엄청난 기술인 게 굉장히 깊은 심해잖아요.
그죠.
거기에 수압을 견디는 hydrophone을 대륙을 연결하면서 연결한다는 거는 엄청난 기술입니다. 근데 그 시대에, 냉전 시대에 그걸 했다는 거는 사실 상상을 하기 힘들 정도로 고도화된 기술력을 갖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도 적인 소련이 모르게 그걸 매설했다는 거는 대단한 거죠.
어, 그걸 소련이 몰랐습니까?
몰랐습니다.
네.
한 십몇 년 동안 몰랐어요. 그래서 소련 함대가 소련 쪽에서 출항을 해갖고 대서양 쪽으로 쭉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미국 쪽도 가야 되고 할 때 그 영국과 그린랜드 사이에 있던 소소스가 그 소리를 백 퍼센트 다 참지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미국과 영국의 연합군은 소련의 잠수함이 온다는 걸 이미 다 알고 있었고, 걔네들을 끝까지 추적함으로 인해서 소련 잠수함의 모든 소리의 특성을 다 따죠.
음.
물속에서 소리 들으면 아, 소련의 무슨 급 잠수함인 걸 알게 됩니다.
어.
그런 것들을 계속 유지했었어요. 근데 신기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어떤 사건이었습니까?
미국의 잠수함의 통신 장교 중에 잔스 안토니 워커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음.
이 친구가 소련의 스파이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도까지 미 해군의 군사 기밀을 소련에 다 넘겼는데 그 중에 소소스의 존재가 들어있었습니다.
역시. 십팔 년 동안 스파이 짓을.
네, 네. 그래서 소련이 드디어 소소스의 존재를 알게 되고 소련의 잠수함의 방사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이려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뭐 소음이 좀 나도 아, 이 정도는 못 찾겠지라고 하고 있었는데 <laughs> 근데 딱 그 사실을 알고 나서 그때부터 이 방음 대책을 어마어마하게 세웠군요.
네. 달구지처럼 다녔던 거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도까지 십팔 년 동안에 소련 잠수함의 방사소음을 삼십 데시벨을 낮췄는데요. 삼십 데시벨이라면은 최 박사님은 확 하시면 모르실 거예요. 어느 정도라면 음의 세기로 봤을 때 천 배를 줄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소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따라서 소련 잠수함을 음향 탐지기 갖고 잡는데 한계에 오기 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passive sonar만 쓰다가 bistatic, multistatic 하면서 온갖 센서들을 다 총동원하면서 잠수함을 잡기 위한 기술 경쟁이 시작되게 됩니다.
잠수함도 아무리 조용한다고 하지만은 사람이 사는 데인데 다양한 소음이 발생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이런 잠수함은 소음을 어떻게 그러면 해결합니까? 아무래도 잠수함 입장에서는 소음 발생을 어떻게든 억제해야 할 텐데요.
그렇죠. 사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예전 잠수함 사령관 하셨던 제동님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오.
예전에 제가 들은 얘기로는 잠수함 승조원들은 화장실 갔다가도 물을 바로 내리지 않는다고 하는데 진짜입니까? 물어봤더니 진짜라고 합니다.
<laughs>
네. 나눠서 내린대요. <laughs> 소리를 한 번에 낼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소리가 잠수함 선체 밖으로 나가서 적한테 탐지될지는 어, 그분도 사실 모르겠다. 왜? 그런 걸 측정해 본 적은 없지만 경각심 차원에서라도 선체 내에서는 소리를 내지 않는 게 일반적인 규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사실은 안에 타고 있는 승조원들이 내는 생활소음이나 근무 중에 나는 소음이 잠수함의 가장 치명적인 소음은 아닙니다.
음,
잠수함도 기계의 장치잖아요.
그렇겠죠.
당연히 엔진이 달려있고 샤프트 축이 돌아가고 블레이드가 있어서 빙빙빙 하고 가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의한 소리가 결국은 수동 소나에 탐지되는 주 소음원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잠수함 선체를 만들고 그 안에 많은 장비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그 장비들과 잠수함 선체 사이에는 고무 재질의 마운트라는 걸 설치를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진동이나 소음을 흡수하는 역할을 많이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 또 요즘 잠수함 사진 같은 거 보면은 겉에 다 타일이 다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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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흡음 타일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맞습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양쪽에 이렇게 도시가 있거나 학교가 있으면 흡음재 벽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그 안에 보면은 스티로폴 같은 아니면은 스폰지 같은 게 들어있기도 해요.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소리가 딱 가면은 소리를 그 안에서 흡수시켜서 튕겨나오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죠. 잠수함도 마찬가지로 잠수함이 이제 쇠로 되어 있으면 쇠 주변을 이제 흡음 타일을 쫙 붙이게 되는 것이죠.
네.
근데 여기에 이제 중요한 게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흡음재의 임피던스와 물의 임피던스가 차이가 나게 되면 흡음재를 막고 소리가 더 크게 튕겨나갈 수가 있게 되죠.
네네네.
그래서 흡음재는 물의 어쿠스틱 임피던스와 유사하게 만들어져야 한다. 첫 번째.
음, 네.
두 번째는 흡음재 안으로 들어온 소리는 그 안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흡수해서 에너지를 없애야 된다.
네네네.
그래서 소위 말하는 점탄성, viscoelastic이라고 하죠.
네네네.
점탄성 매질을 만들어서 임피던스가 유사하게 만들고 들어온 것은 어떠한 열 에너지나 이런 걸로 전환되게 만들어서 소리가 다시 밖으로 나가지 않게 만드는 그런 원리로 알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렇게 해서 적의 어, 소나 탐지에 완전히 우리가 피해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창과 방패처럼 기술이 워낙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탐지가 돼서 어뢰를 쏜다던가 그러면은 최후의 수단으로는 적극적인 기만 대책을 또 <laughs> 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잠수함이 쓸 수 있는 기만 대책 어떤 게 있을까요?
맞습니다. 이거는 잠수함뿐만 아니고 수상함도 마찬가지예요. 뭐 적의 잠수함이 어뢰를 쏘게 되면 도망을 가야 되는데 예전에는 빵 쏘고 직진해서 가기 때문에 내가 그 방향만 벗어나게 되면은 어뢰는 지나가게 되죠.
네네.
근데 요즘은 앞에 음탕기가 있기 때문에 삥삥삥삥 음파를 쏘면서 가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삥 맞고 돌아온 소리를 가지고 얘를 계속 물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맞고 돌아오는 소위 말하는 target strength보다 더 큰 소리를 내는 뭔가를 주변으로 뿌려줘야겠죠.
네네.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기만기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막 하면서 이제 공기방울을 막 일으키게 되고, 그러면은 이제 어뢰가 쫓아가면서 그 공기방울로 만들어진 데를 막고 그게 이제 표적인지 쫓아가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선박에서 맞고 튕기는 소리와 유사한 소리를 위상을 바꿔서 쏴주게 되면 그 소리를 갖고 아, 얘가 표적인 것보다 그걸 쫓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요즘은 또 에이아이 같은 거를 갖다가 적용을 하는 기법이 지금 연구되고 있는데요. 이쪽에서 소리를 딱 쏘았을 때 그 소리를 잡자마자 어답티브하게 그 소리를 가지고 내 뱃소리를 역으로 쏴주는, 그리고 이제 걔가 딴 쪽으로 가게 되면 얘는 맞물려 가게 하는 방법이 있고, 얘는 또 그거를 대항해서 또 새로운 기만을 기만하는 방법을 만들고, 그럼 여기서는 기만을 기만하는 기만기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음. 진짜 최첨단 과학기술이 다 집약되어 있는 게 잠수함인데요.
네.
우리나라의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까지 지금 취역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기술은 그러면은 어느 정도까지 발전돼 있습니까?
네. 아, 굉장히 많이 발전돼 있죠. 특히 디젤 잠수함의 건조 기술은 세계적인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네.
근데 뭐 사실 잠수함만을 잘 만드는 게 아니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전투 체계라든지 소나 체계도 굉장히 세계적인 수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죠.
맨 처음에 우리나라의 이공구 잠수함이라 해서 독일제 소형 잠수함을 수입해 들어올 때만 해도 그 안에 들어가는 모든 전투 체계나 소나 체계가 독일 거를 그대로 갖다 썼는데, 요번에 이제 도산 안창호 삼천 톤이 넘죠.
네네.
이 삼천 톤이 넘는 잠수함이 대부분의 모든 체계들이 다 국산화가 되어 있다. 국산화가 되어 있다는 거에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수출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요즘 뉴스 같은 거 보시면 캐나다에 우리나라 잠수함을 수출하려고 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전투체계나 소나체계가 거의 이제 국산화가 완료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도산 안창호호가 기존에 있는 이공구나 이일구 잠수함에 비해서 굉장히 전략적으로 중요성을 갖는 이유가 딱 있습니다. 어, 잠수함의 가장 중요한 거는요, 그 전략무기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전략무기라는 거는 한 방을 갖고 있냐 안 갖고 있냐, 전쟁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한 방이 있음으로써 전쟁을 억제하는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건데, 안창호호는 소위 말하는 에스엘비엠, 잠수함에 쏘는 탄도미사일을 쏠 수 있는 장치가 배치 원, 기존의 배에서는 여섯 개의 미사일을 갖고 있었고, 요번에 새로 진수되는 배치 투에서는 열 개까지 갖고 있다고 하거든요.
탄도미사일을.
그러면은 핵미사일을 쏠 수 있는 잠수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전략 무기로서의 국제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도산 안창호의 진수는 우리나라의 해군력이 어마어마하게 발전되어 있고 선진국 수준에 이미 올라와 있다, 이거를 입증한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역시 그 안에 중요한 음향 장비를 <laughs> 개발하는데 우리 또 최 교수님이 큰 역할을 하셨다는 거에.
그렇죠. 조금 했습니다.
<laughs> 물 밖에서의 음향 탐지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항공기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laughs> 항공기보다는 아주 소형화되어 있는 드론을 탐지하는 데 있어서, 네,
되게 작기 때문에 거의 차이가 안 날 것 같은데.
그 드론이 혼자 날라오느냐 폭약을 싣고 오느냐에 따라서 드론의 소리의 특성은 틀려지게 됩니다.
아,
샤헤드라 해서 자폭 드론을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있잖아요. 러시아가 이 샤헤드 공장을 북한에다 지어주고 있답니다.
맞습니다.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고 이제는 우리나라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건데, 샤헤드의 근거리 탐지는 음향을 충분히 이용할 수 있게 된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음향만 갖고는 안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비밀인데.
네. 어, 진짜인가요?